자, 여러분, 고산 지역에서 만나는 오갈피입니다. 오갈피. 자, 순이 좀 쌉싸름한데 일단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 그냥 먹을만 해요. 자, 왜냐면 음, 이 오갈피 재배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음, 이게 오래된 순들은 많이 써요. 그런데 이제 그 전해에 올라왔던 가지에서 나는 순들 있죠. 그런 것들은 쓴맛이 현저히 적습니다. 그런 것들이 상품화 됐을 때 소비자들로부터 많은 좋은 반응들을 얻어내겠죠. 그래서 이제 매년 자르셔야 돼요. 한번 잘라가지고 아, 일 년 동안 키우신 후에 그 이듬해 따시는 거예요. 그러면 소출이, 소출이 거의 열 배 가까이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쓴맛도 없기 때문에 아, 다른 분들 거보다 더 잘 팔리겠죠. 더, 어, 좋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겠죠. 쓴맛이 약해요. 그냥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약체질 개-, 개선해 주고요. 면역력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우리의 관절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아주 좋죠. 그리고, 어, 성장 발육이 더딘 아이들 처방에도 반드시 들어가는 게 이 오갈피라고 말씀드렸죠. 약재로 쓰는 건 굵은 나무의 껍질입니다. 껍질이, 예, 약효가 가장 좋습니다. 자, 오갈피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이쪽 바위 절벽에, 예, 전부 다 다래 순들이에요. <laughs> 근데 아직, 예, 시기가 좀 이르네요. 보통 요만큼 됐을 때 요걸 다 이렇게 훑어서 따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안 돼요. 아, 충분히 자랐을 때 한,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됐을 때 마디 한두 개 남기시고 위에 따셔야 얘네들 생육에 지장이 없답니다. 지금은 좀 일러요. 아, 상당히 연하고 아주 맛이 좋죠. 이거 그냥 살짝, 살짝 데쳐 가지고 이렇게 조물조물 무쳐 드시면 너무너무 맛이 좋죠. 아우, 침 나와요. <laughs> 와, 너무 좋습니다. 와, 다래순. 강원도에서는 이 다래순이 안 들어가면 비빔밥이 아니라고 그러죠. 상당히 연합니다. 이렇게 만져보시면, 아, 그 라텍스, 어, 탁구 그 라켓 있죠. 그 라텍스처럼 아주 맨질맨질 아주 부드러운 그 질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너무너무 맛이 좋은. 네, 묵나물도 좋죠. 다래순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철원 지역에는 아, 이제 아, 조팝나무도 이제 꽃이 한창입니다. <laughs> 벌써 밑엔 다 졌죠? <laughs> 자, 우리나라가 작지만 아, 남북으로 길기 때문에 이런 현상을 보이는 거예요.
자, 아름다운 조팝나무. 꽃이 지고 나면 아, 찔레처럼 연한 순이 올라오죠. 나물로 이용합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계곡을 빠져 나왔습니다. 이제 물소리 안 들리시죠? <laughs> 아, 좀 더 다른 물가 말고 어, 다른 곳에 있는 나물들을 좀 만나기 위함입니다. 자, 나왔더니 요런 게 보이네요. 자, 요게 바로 뭐죠? 자, 미역취 아니고요. <laughs> 미역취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네. 요게 바로 까실쑥부쟁이에요. 자, 잎이 까실까실해요. 자, 이렇게 만지고 이렇게 쭉 한번 밀어 볼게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네, 가시가 있어요. 네, 아주 뭐 따가운 가시는 아니고 서걱서걱한, 뭐 나물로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그런 정도입니다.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아주 지저분하게 돼 있어요. 여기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아주 맛있는 나물이죠. 살짝 데쳐서 무쳐 드셔도 되고, 많이 하셔서 아, 묵나물로 드시면 아주 아주 맛이 좋은 그런 나물이죠. 꽃도 너무너무 예뻐요. 예, 까실쑥부쟁이, 예, 이렇게 쳐보시면, 검색해 보시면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상세 내용 확인하시고 예쁜 꽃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철원 지역의 두릅이에요. <laughs> 두릅인데 <laughs> 여기 이제 이렇게 나오네요. 자, 저 위쪽에도 보시면 이제 나오는 중이에요. <laughs> 와, 참 신기합니다. 이 조그만 나라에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자, 요것도 뭐 거의 이제 시즌이 거의 다 됐네요. 자, 두릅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자, 물레나물입니다. 여러분, 물레나물. 자, 물레나물이 이렇게 고산 지역에서도 발견이 되네요. 아, 저는 보통 아, 강가, 예, 강변, 아, 또는 어, 낮은 그 계곡가에서는 주로 발견을 했었는데, 이렇게 높은 산, 높은 산에 계곡도 아닌 데서 이렇게 발견하긴 또 처음이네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예, 이렇게 잎이 마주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줄기를 만져보시면 정확히 사각입니다. 자, 사각이면 꿀풀과를 떠올리실 텐데 요건 꿀풀과가 아니라, 아, 요거는 물레나물과 물레나물 속에 속하는 식물이에요. 자, 모든, 아, 대부분의 꿀풀과들은 거의 다 사각입니다. 사각이 아닌 게 거의 없죠. 하지만, 예, 줄기가 사각이라고 해서 모두 다 꿀풀과는 아닙니다. <laughs> 자, 요거 아주 맛있는 나물이에요. 이거 제가 강변에서 그때 충청도 지역에서 아주 재밌게 뜯던 영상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그 구리대 채취할 때, 아, 많은 양을 채취했던. 자, 여기 물, 묵은 줄기가 있습니다. 한번 쭉 따라가 볼게요. 키가 얼마나 되나. 자, 저랑 한번 키를 재볼까요? 끝이 없이 올라갑니다. 와우, 제 눈높이에요. <laughs> 한 백칠십 정도 되겠네요. 아, 상당히 키가 큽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지난, 지난 씨방, 씨방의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요 물레나물하고 거의 유사하게 생긴 식물이 있습니다. 아, 이제 크기만 좀 아주 작은, 예, 모습은 거의 같은데 크기만 작아요. 이제 고추나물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이용 방법은 같습니다. 같은 사촌지간이에요. 이제 데쳐가지고 아, 이렇게 이제 무쳐 드시거나, 예, 많은 양 하셔서 묵나물로 드셔도 맛이 좋은 그런 나물이죠. 자, 물레나물. 자, 꽃이 피게 되면 꽃이 아주 노란색 꽃이 피는데 바람개비처럼 한쪽으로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돌아가요. 예, 그래서 이제 물레, 돌아가는 물레를 닮았다고 해서 물레나물이라는 아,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물레나물 소개드리면서 이동할게요. 자, 여러분. 자, 나는 누굴까요? 자, 요건 바로 뭘까요? 일단 힌트를 하나 드리면, 자, 아까처럼 힌트를 드릴 거예요. 자, 요 줄기를 한번 이렇게 잘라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흰색 유액이 나오죠. 바로 초롱꽃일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리고 자, 초롱꽃일 확률이 높은데 초롱꽃과, 아, 그런데 잎을 보시면 잎이 기다란 타원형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게 뭐라고 그랬죠? 자, 처음에 이제 둥근 뿌리잎이, 아, 둥근 타원형, 하트에 가까운 둥근 타원형이면은 섬 초롱꽃일 확률이 높습니다. 대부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자라면서, 많이 자라면서 그때 이제 조금씩 길어지는데, 처음에 뿌리잎들이 이렇게 기다란 타원형을 이루는 거는 초롱꽃입니다. 섬초롱은 울릉도에서만 자생하는 건데, 아, 이제 생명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심어 가꾸는, 전국적으로 심어 가꾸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그리고 자연에 나는 우리 내륙 지방에 있는 게 바로 초롱꽃이면서 이렇게 잎이 깁니다. 그리고 자연산 내륙, 어, 토종, 어, 내륙에 있는 초롱꽃의 특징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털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털이 보이시죠? 자, 섬초롱꽃 같은 경우에는 섬에 자라는 애들은 대부분 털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예, 바닷바람들이 많이 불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에, 에, 바람 영향을 덜 받기 위해서 털이 없는 것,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바닷가에 나는 것들은. 요건 이제 내륙종들은 털이 나는 이유가, 아, 이제 자체를 온도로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털옷을 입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초롱꽃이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하나 확인해야 될 게 있죠. 초롱꽃과들은 아까 제가 모싯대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뿌리들이 다 발달이 돼 있어야 돼요. 도라지, 잔대, 더덕, 영화자, 모싯대 다 있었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요 초롱꽃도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다시 심어 주겠습니다. 아이고, 운이 좋게도 잘 파지네요.
어, 그런데 뿌리가 이게 왜, 왜 이러죠? 제가 심은 것도 뿌리가 발달이 돼 있었거든요. 자, 그럼 그 옆에 있는 개체를 한번 볼게요. 허허. <laughs> 허허. 자, 이거 초롱꽃은 맞거든요. 근데 자, 뿌리가 발달이 덜 돼 있네요. 아, 제가 심, 심어 갖고는, 아, 이거는 뿌리가 발달이 돼 있습니다. 이건 신기하네요. 하여튼 초롱꽃은 맞습니다. 제가 맛을 다시 한번 볼게요. 심어주고, 아, 요 근처에 있는, 자, 또 다른 초롱꽃을 찾아서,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요게 까실쑥부쟁이는 아닐 거예요. 자, 까실쑥부쟁이 아닙니다. 까실쑥부쟁이는 흰색 유액이 안 나오죠? 자, 요건 흰색 유액이 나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초롱꽃이에요. 그리고 초롱꽃들은 이렇게 씨앗들이 떨어져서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 많은 개체들을 이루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초롱꽃은 분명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것은 괴산, 괴산에서, 괴산에서 이제 제가 채집을 한 건데, 그거는 <clears throat> 뿌리가 도라지처럼 발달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철원산은 지금 뿌리가 발달이 덜 돼 있네요. 자, 요거에 대한 이해를 아, 구하고 싶습니다. 혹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롱꽃 맞습니다. 근데 뿌리가 발달이 돼 있질 않습니다. 요게 아, 남쪽 지방에 있는 것과 차이네요. 지금 전호도 그랬잖아요. 전호 같은 경우에도 아, 이제 울릉도에 있는 그, 그 섬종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상당히 아, 발달하는 여러 해살이였음에 불구하고 내륙에 있는 애들은 아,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가을에 아, 이제 새로 이제 씨앗들이 떨어져서 발한 애들이, 아, 발한 애들이 이듬해 이제 꽃을 피우고 죽는 이제 그런 형식이거든요. 아, 참 신기합니다. 이 알면 알수록 더욱 신기하고 더 알고 싶은 게 많아지네요. 자, 초롱꽃은 분명히 맞습니다. 자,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댓글 아는 분들 계시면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는 누굴까요? 자, 잎이 이렇게 아, 붉은색을 띠는 개체들도 있고 또 푸른 개체들도 있습니다. 개체 간의 이건 차이고요. 여기 고산 지역에서도 이렇게 발견된다는 거를 제가 수년 전부터 계속 이쪽 지역에서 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왔었죠.
자, 배초향. 아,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향은 상당히 좋아하는데, 아, 나물로서는 아, 적응이 잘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먹게 되면 화장품 냄새가 나요. <laughs> 그런데 또 이거에 열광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 가게 앞에 이게 많이 심어져 있는데 어떤 분께서 싹 다 잘라 가셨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 손님이 오셨는데, 아, 그분도 좋아하시고 와이프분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애들도 이 나무를 너무너무 좋아한대요. 그래서 이걸 무침으로 좋아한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또 저쪽 남쪽에 계신 분들은 이 나무를 아, 생선 조림 같은 거 할 때 또는 매운탕 할 때도 많이 넣고 이용하신다고 하시네요. 아, 저는 <laughs> 그닥 잘 맞진 않지만 하여튼 좋은, 예, 나물인 거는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거는 이쪽 지역에 나는 것들 중에 향기가 없는 게 있어요. 자, 배초향 하면 향이잖아요. 근데 향이 전혀 없는 종도 있다는 거. 자, 혹시 경험 있으신 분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배초향의 모습 보여드리면서 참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요건 향이 이쪽 지역엔 없는 게 있어요. 아, 이건 배초향 맞습니다. 엄청나게 향이 강합니다. 자, 배초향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동할게요. 와, 여러분, 괭이밥. 아, 너무너무 예쁘죠? 자, 괭이밥. 그리고 그 옆으로는 아주 작지만 당계지치들이고요. 자, 그리고 그 옆으로 참나물, 참나물입니다. 와, <laughs> 대단하죠? 그 옆으로는 또 팥고비가 이렇게 또 나와 있고요. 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자, 요거는 미역취죠. 미역취인데 아주 성장 발달이 아주 우수한 그런 미역취입니다. 자, 미역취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골이 있고 붉은 빛을 띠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털들도 좀 나 있죠. 아, 맛이, 아, 미역처럼 아주 부드럽다고 해서 미역취입니다. 이거 살짝 데쳐 가지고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 그리고 노란 꽃은 또 얼마나 예쁩니까? 자, 꽃은 이제 꽃대에, 꽃대에 이렇게 아주 짧게 짧게 쪼로록 이렇게 달리는 그런 형식이에요. 근데 요거 이제 심어 가꾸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저 어렸을 때는 멱취라고 불렀어요. 멱취. <laughs> 미역취인데 <laughs> 그것도 이제 한자 줄여가지고 멱취. 네.
자, 예쁜 미역취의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여긴 지금 바위 절벽 틈인데 그 요런 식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clears throat> 뭐죠? 마타리입니다. 마타리. 자, 마타리인데, 자, 마타리와 뚝갈, 뚝갈과 마타리, 아, 구분 어려워하시는 분들 제가 실물 비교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아, 둘 다 같은 마타리과입니다. 뚝갈도 마타리과예요. 자, 마타리는 털이 없습니다. 이렇게 맨질맨질해요. 자, 요걸 좀 확대를 해볼까요? 음. 털이 없어요. 만져봐도 맨질맨질하고요. 하지만, 하지만 뚝갈 같은 경우에는 털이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 맛은 차이가 없슈. <laughs> 맛은 차이가 없어요. 아, 마타리는 노란색 꽃이 피는, 예, 황화패장이라고 부르고요. 뚝갈은 흰색 꽃이 피죠. 그래서 백화패장 이렇게 불러요. 자, 뭐 식물로서 이제, 아, 나물로서도 맛도 거의 비슷하고 <clears throat> 약초로도, 어, 이용 가치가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서식 환경도 같은 마타리과로서 이런 임도변에 햇볕이 잘 드는 그런 쪽에서 주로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타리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